E H 구독, 좋아요는 필수!
안녕하세요 여러분, E&H 유튜브의 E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 개인 방송으로 처음으로 왔는데 잘 영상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목소리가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키우는 애완식물 마리모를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. 일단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 이 정도 사이즈인 병에다 키우고 있고요. 이 마리모는 해외에서 내려왔는데 지마켓에서 마리모 메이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5,000원으로 이 마리모만 구입을 했습니다. 자갈이나 이런 장식품들은 제가 가지고 있던 거고요. 이 거북이 장식품은 꼬부기예요. <laughs> 네, 근데 이 마리모의 전설이 있는데, 전설이 뭐냐면 어떤 부족장의 딸과 그냥 평민의 아들이, 아니, 평민의 남자가 사랑에 빠졌는데 그 부족장의 딸인 아버지께서 그 부족장이 그 둘의 사랑을 허락하지 않아서 사실 사랑을 안 할 바에 그냥 죽는 게 낫다고 해서 자세히 모르겠는데 둘이서 악한 호수에 빠져서 마리모가 됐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 있다고 합니다. 네, 전 자세히 몰라서. 네. <laughs> 할 말이 없는데, 지금 이 병이 굉장히 작아 보인, 이 마리모 사이즈가 미디움이에요. 이게 스몰 있고, X, 완전 작은 스몰 있고, 그 다음에 스몰, 그 다음에 medium, large, X large, giant가 있는데, 저는 딱 키울 수도 있는 딱 미디움 사이즈를 샀어요. 네, 그리고 마리모는 1년에 0.5cm에서 1cm 자란다고 합니다. 네, <laughs> 그리고 약간 키우는 재미가 있는데, 이 마리모가 둥둥 떠오를 때가 있대요. 그때는 일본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행운을 이루어진다는 걸 하는데, 죄송합니다. 마리모가 이제 물속에서 자라는 식물이잖아요. 그래서 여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얘를 씻겨줘야 되고, 겨울 때는 2주일에 한 번씩 씻겨주면 된다고 하네요. 네, 그러면 이상 E&H 유튜브의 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뵈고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